마가복음을 간단하게 표현하면 여행하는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전반부도 여행 이야기로 많이 채워져 있고요. 마가복음 후반부, 이제 9장서부터 우리가 다시 마가복음을 살피고 있는데 9장도 여행 이야기입니다. 여행의 출발점은 가이사랴 빌립보이죠. 가나안 땅 최북단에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고, 혹 지금 가나안 그쪽 이스라엘 여행을 하시게 되면 텔단 국립공원이라고 있습니다. 비슷한 지역에 있죠. 아마도 현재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서는 가장 비옥한 물이 많은 곳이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셨죠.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셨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아주 특별한 가르침을 주시고 여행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때부터 처음 가르치기 시작한 것이 예루살렘에 가서 내가 고난을 받고 그리고 버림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어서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굉장히 신비로운 이야기를 하신 거죠. 그 말씀을 하시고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제 여행을 시작해서 예루살렘까지 내려오시는 과정이 오늘 본문의 과정입니다. 이미 한 열흘 정도 여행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는 사실 이스라엘 땅이 크지는 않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를 우리 부산 여기를 예루살렘이라고 치면 한 대전쯤 떨어져 있습니다. 대전쯤에서부터 여행을 시작하셔서 지금 이 가버나움까지 내려오셨으니까 한 70km 남짓 되거든요. 가버나움까지 오셨으니까 지금 김천 좀 지났습니다. 그만큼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여정을 계속 하시면서 예수님은 세 번에 걸쳐서 이 여행의 목적이 무엇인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뚜렷하게 반복해서 가르치십니다. 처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고백했을 때, 야, 우리는 지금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난 죽어 말씀하셨죠. 그리고 오늘 30절을 보시면 갈릴리 지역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31절을 보시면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두 번째로 하셨던 말씀을 다시 가르치십니다.
또 이 여행이 끝날 즈음에 다시 한번 이 여행의 목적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세 번에 걸쳐서 당신의 이 여정의 목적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 당신이 그걸 다시 한번 되새기는 의미도 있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 여행의 목적을 결코 잊어서는 안 돼 라고 계속해서 알려주는 그런 장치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과 제자들이 꿈꾸며 걸어가는 길은 많이 다릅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지고 내려가는 죽음과 고난의 길을 선택해서 가고 계시는데, 똑같이 같은 길을 걸어가고 같이 움직이고 있으면서도 제자들은 다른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르셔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가 길에서 서로 논쟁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 몰라서 질문하신 것 아닙니다. 길에서 오면서 예수님 몰래 제자들은 서로 막 말을 언성을 높여가며 다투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소리를 그냥 들으시면서 가버나움까지 내려오시고, 그리고 뭔가를 다시 한번 가르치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그 질문을 끄집어 내신 것이죠. 들켰구나 생각하고 제자들은 유구무언입니다. 아무 말을 하지 못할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비장한 마음이 있어요. 이제 내려가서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지금 내려오면서 어떤 꿈을 꾸고 있느냐 하면 서로 논쟁한, 쟁론한 주제가 누가 크냐였습니다. 야, 이제 예루살렘 가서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예수님 그 왕권을 좀 지탱하면서 권력을 좀 나눠야 될 텐데 우리 중에 누가 그 큰 권력을 먼저 가질 수 있을까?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이런 주장들을 하면서 다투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낮은 길을 가는데 사실 제자들은 높은 길을 꿈꾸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위와 서열을 나누고 높은 자리를 추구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여기에 나옵니다. 사실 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초창기에 이 이야기가 있었다면 이해할 만하잖아요. 아직 배우지 못했으니까, 아직 깨닫지 못했으니까.
아직 많은 걸 경험하지 못했으니까 이해할 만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며칠 전의 이야기입니다. 정작 십자가 지고 돌아가시는 그 자리, 3년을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속에 스스로 높아지려는 그런 욕심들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냥 저는 예수님이 참 마음 아프셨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길을 걸어오는데 뒤에서 자기들끼리 막 쑥덕쑥덕 하면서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더 커, 네가 더 커. 아마 이런 논쟁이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앞에 마가복음 앞부분의 이야기를 보자면 세 사람만 특별히 이제 변화산으로 올라가서 예수님과 영광스러운 그 장면을 함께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길을 가면서 보지 못했던 아홉 명의 제자들에게 야, 너네도 못 봤지? 야, 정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 이게 그런 자리를 예수님이 우리 세 명만 데려가셨어. 예수님이 우리 세 명을 높게 쓰시려는 거야. 뭐 아마 이런 이야기들도 했을 겁니다. 순간 주눅도 들었지만 같이 동고동락하고 고생했는데 뭐 너네들만 잘났냐? 우리도 열심히 했어 하면서 서로 논쟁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의 길과 제자들의 길이 완전히 달랐다라는 것을 봅니다. 이게 사실은 11장 가시면 그 내용이 다시 중복됩니다. 이제 요한과 그 어머니, 요한의 어머니가 마태복음 20장에는 요한의 어머니가 나와 있고요. 마가복음 11장에서는 그 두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오죠. 그리고는 예수님, 주님 나라에 임하실 때 내 귀한 두 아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세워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합니다. 우리나라의 치맛바람의 원조가 여기에 있죠. 어머니가 우리 아들 높은 자리 좋은 자리 좀 세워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전혀 길이 다른 것이죠. 이 질문을 우리는 많이 합니다. 누가 크냐? 오늘날도 많이 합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타락한 인류는 항상 이 질문에 노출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먹었을까요? 아닙니다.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자기가 높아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졌던 겁니다. 이 땅의 정치인들의 정치의 목적은 널리 이 시민들을 유익하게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 권력을 가지고 그 권력을 최대한 많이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치 구조가 대통령을 정점으로 하고 그 권력에 접근하려는 그런 욕망들이 분출되는 자리가 정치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옆으로 갈 수 있을까 이러다 보니 정권마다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친박 논쟁, 그것도 모자라서 진박 논쟁하고 친문이다. 지금은 다른 말 하대요. 핵관이다. 무슨 그게 다 정치를 통해서 말은 시민들을 향하는 그런 헌신이라고 말하지만 마음속에 정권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할 수만 있다면 그것을 최대한으로 누리려는, 그래서 거기에 맞는 데 줄을 서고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저쪽에 하는 말이면 정치적 유익이 없기 때문에 반대하고, 돌아서서는 그 말 내가 또 공략하고, 그게 정치인의 모습입니다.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열을 매기고 높은 자리를 추구합니다. 여러분, 모르는 사람 만나면 제일 먼저 뭐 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먼저 뭐 할까요? 나이를 묻습니다. 내가 이 사람한테 숙여야 하나 아니면 어깨를 펴야 되나, 이거부터 고민합니다. 그래서 나이를 물어보기도 하고 서열을 묻기 위해서 직책을 물어보기도 합니다. 갑을 관계가 어디에 존재하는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열이 정리되면 대하는 태도가 서로 달라지게 되죠. 사회만 그렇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고 죄송하지만 목사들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들도 그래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가면 제일 먼저 어떤 거 물어볼까요? 졸업 연도가 언제입니까? 목사 안수 언제 받았습니까? 물어봅니다. 나이도 물어보기도 하고, 혹은 노회 가면 노회에 들어온 연차가 몇 년 차입니까? 그런 거 가지고 말을 할 수 있고 말을 못하는 그런 지경이 생깁니다. 심지어는 교회 교인의 숫자가 몇 명입니까? 이게 또 다른 힘과 권력이 됩니다. 이게 부끄러운 자화상이죠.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누가 큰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이 많이 나온다면 그것은 교회가, 성도가 타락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직분이 직능, 기능에 따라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권력 체계화 되어 간다면 우리는 천주교와 전혀 다른 것이 없어집니다. 개혁주의 원리를 놓치게 되는 거죠. 성도라는 귀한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누구누구 성도님 이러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아직 집사 못 됐네.
누구누구 집사님 이러면 아, 장로 될 때가 되지 않았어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마치 권력 구조인 것처럼 성도보다는 집사가 낫고 집사보다는 장로나 권사가 낫고, 이 모든 것이 누가 크냐라는 질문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직분은, 모든 직분은 직분의 동등성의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나 집사나 다 똑같은 직분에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직능을 따라서 하나님이 은사를 따라 주신 것이죠. 그 일을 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다 누굽니까? 성도입니다. 성도라고 불리는 것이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한 이름이 되어야 합니다. 당연히 권위 필요합니다. 목사는 목사의 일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가지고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장로도 그 일을 위한 권위를 주셨습니다. 집사도 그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권위에 순종하고 또 그 권위를 존중하는 문화는 당연히 있어야 되지만 그 권위가 권력이 되어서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의 힘을 누리는 그런 자리에 가게 되면 교회는 건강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나요? 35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끝이 된다라는 말을 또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것도 타락한 눈으로 보면, 아, 예수님이 첫째가 되는 비결을 알려주셨네. 내가 끝에 가서 막 하다 보면 첫째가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첫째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첫째는 영원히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성도의 퍼스트는 아니지만 그레이트, 성도의 위대함은 마지막 자리에서 만나게 됩니다. 성도가 권위를 효과적으로 발휘할 때 기억해야 될 단어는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섬김의 자리에 있느냐 아니냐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 그 사람이 교회에서는, 그 사람이 신앙세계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첫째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이게 세상과 다른 우리의 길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참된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첫 번째 이 질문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좀 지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큰가? 이 질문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사실 누가 크냐라는 말은 우리 안에서 제자들 사이에서 있는 이야기죠. 제자들 안에서는 누가 크냐라는 질문이 우리가 피해야 될 질문이라면 그 제자 공동체 밖을 향해서 우리가 피해야 될 질문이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편인가? 이 질문을 좀 버려야 합니다. 요한이 38절에 보면 예수께 나와서 아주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가 굉장히 강조되어 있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평가하는 기준은 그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우리를 따르고 있느냐, 우리 편인가, 우리에게 속했는가, 이걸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 느낌은, 야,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따르는 사람들이 아닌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니까 제가 못하게 막았습니다. 잘했죠, 주님. 이렇게 말하는 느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로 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회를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성도들이 종종 하는 질문입니다. 성도들뿐만 아니라 어느 그룹이든지 종종 우리는 우리 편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나온 아주 익숙하고 유명한 말이 있죠. 우리가 남이가. 영도입니까? 그 말이 영도에서 나왔습니까? 우리가 남이가. 우리라는 말이 되게 익숙하고 좋죠. 우리 교회 느낌이 좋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 느낌이 참 좋습니다. 근데 사실 개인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나 그런 문화권에서 우리라는 말을 잘 쓰진 않은데, 우리나라는 우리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손님이 탁 들어오면 어서 오십시오, 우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누구예요? <laughs> 손님 보고 아, 우리 집입니다 이러고. 우리 가족입니다. 혹은 절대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표현도 하죠. 아, 우리 아내입니다. 누구의 아내라는 말이에요?
제 아내입니다. 나의 아내입니다. 나의 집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좀 조심스러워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라는 말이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느낌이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언어학적으로 보면 우리라는 말이 굉장히 배타적인 말입니다. 우리라는 말은 여기에 속한 우리, 우리만 좋고 우리가 행복하고 이게 있기 때문에 우리라는 범주를 벗어나게 되면 이제는 배제해야 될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정치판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민주당과 또 국민의힘 맞죠? 둘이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주장하는 바는 비슷하거든요. 근데 정권이 바뀌면 이 정당이 같은 걸 주장하고 정권이 바뀌면 이 정당이 비슷한 걸 또 주장해요. 그럴 거면 왜 싸우나 싶어요. 똑같은 거 주장하면서. 근데 우리가 아니니까 반대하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우리의 정권이 유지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니라 저 편이야. 그러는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그 분쟁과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 안에서도 그룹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라는 그 컨셉을 강조하게 되면 배타성의 원리에 덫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말을 좀 삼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있죠. 변할 수 없는 겁니다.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강조함으로써 지켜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동성애 좋지 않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성경이 거절하는 거죠. 반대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동성애를 우리의 프레임에 가두어 놓고 동성애를 막으려고 하면 막아지지가 않습니다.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 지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혐오, 배제, 미움, 죄악시하고 그들을 배제함으로써 우리 공동체는 지켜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교회는 우리 공동체를 지키는 걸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이웃에게 나아가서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을 배제하고서 그 사람들을 밀어내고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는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강조함으로써가 아니라 그 다름을 인정하고 그들에게 사랑과 존중, 섬김의 마음으로 다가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치를 지키고 전달하기 위해서 배제가 아니라 사랑과 섬김과 인내와 희생이 더 많이 요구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지켜가야 될 가치입니다. 오늘 본문은 저들이 우리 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밀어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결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38절에 39절에서 금하지 말아라 이렇게 한마디로 잘라서 말씀하시고 39절, 40절, 41절 세 번에 걸쳐서 그들을 금하지 않아야 될 사람들과 이유들을 설명합니다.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는 사람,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하면서 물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 약자들, 연약한 사람들. 사실 앞에 누가 크냐라는 질문을 할 때에도 어린아이를 데려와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똑같은 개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 작은 사람, 연약한 사람, 그들에 대해서 물 한 그릇을 떠다 주고 선의를 베푸는, 주님의 이름으로 선의를 베푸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속하여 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복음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느냐를 따라서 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용납하는 것이죠. 사실 부끄러워해야죠. 지금 9장 14절 이하에 보시면 이 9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걸 보고 넌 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부끄러워해야죠. 난 왜 안 됐을까를 질문해야 되는데 우리의 프레임에 갇혀 있는 거죠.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을 틀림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린 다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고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찬양대도 괜찮지 않습니까? 다양한 색감이 있으니까 좋죠? 우리 남자들만 좀 칙칙한 것 같은데 <laughs> 다양하면 조화를 이루고 아름다워집니다. 근데 그 다양함을 우리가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양하게 만드셨어요.
70억, 80억 인구가 있어도 나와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하나님은 그 다양함을 되게 즐기시는 분이거든요. 그렇다면 교회는, 성도는 그 다양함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들 가운데 복음에 대한 선의가 있다면 풀어나가는 방식이 달라도 추구하는 방향이 달라도 괜찮습니다. 그걸 포용하고 존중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서로 타협하고 화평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말보다는 주님의 사랑이 어떻게 이웃에게 전달되어야 될지를 깊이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부적으로 무엇을 하지 말자고요? 누가 크냐? 질문하지 맙시다. 다 똑같습니다. 주님만 크시면 돼요. 밖으로 나가서는 우리 편인가? 우리! 이거 따지지 말고 세상을 향해 우리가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라는 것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을 존중, 사랑, 섬김 가치 위에 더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